이, 이 벙커는 지금 fireman 없죠?
네. 자, 벙커 들립니다. 벙커, 벙커 파괴가 됐고, 벙커, 벙커에는 마린밖에 없습니다.
예. 이야, 이 김명수 진짜.
예, 제 말이 끝나기가 참 무안스럽게. 네. 예. 자.
안녕하세요. 기가 텍사스에서 니켈 거래를 위해 방문한 인도네시아 대표단을 일론 머스크가 환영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표단은 기가 텍사스에서 일론 머스크로부터 환영받았습니다. 이들은 배터리 셀 생산을 위한 중요한 원료인 니켈 공급 및 처리에 관한 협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기업 대표는 자신을 포함한 여러 사람이 미국을 방문했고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를 만났다고 공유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마린 베스트 팀, 주미 인도네시아 대사, 비즈니스 파트너들과 함께 인도네시아 법무장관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회의는 미국에서 가장 선진화되어 있는 공장인 테슬라 기가 텍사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기업 대표인 바크리에는 회의의 목적은 배터리 셀 생산을 위한 우수한 연료의 지속 가능한 이에스지 기반의 니켈 공급 및 처리에 관하여 테슬라와 인도네시아의 협력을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니켈은 배터리 생산의 핵심 구성 요소이며 안정적인 공급이 확보되어야 비로소 사육팔공 배터리 셀의 강력한 ramp-up이 가능합니다. 대표단은 기가텍사스의 자동차 공장과 함께 배터리 공장 모두를 방문하는 보기 드문 텍사스 공장 투어를 안내받았습니다. 이들은 테슬라 공장을 직접 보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효율적이고 깔끔한 조직 구조와 공급망을 강조하면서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배터리 생산에 중요한 원자재 공급을 보장함으로써 테슬라는 배터리 셀 생산을 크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현재 배터리 생산 라인은 프리몬트의 시설이 있으며 기가 텍사스에서도 막바지 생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가 베를린 또한 사육팔공 배터리 셀 생산을 오는 가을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